재미있고 신박한 글쓰기 흥나라흥 글방입니다. 오늘은 제 개인적인 사생활 카톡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 카톡 궁금하지 않으세요, 작가님들은? 사실은 저는 <laughs> 궁금하진 않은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궁금해 하실 거라고 제가 감히 생각을 하고 제 카톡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글쓰기에 관한 이야기이고 그 전에 이걸 한번 같이 볼까요? 제목이 내가 나를 바꾸는 게 가능할까라는 글이었어요. 2023년 8월 6일에 쓴 글이었고 그 바로 밑에 또 하나 글을 보면 이전에 나는 자기 불신에 고정했었다면 지금의 나는 자기 확신에 고정했다라고 2024년 10월 2일 바로 저번 주에 쓴 글 두 개가 있습니다. 사실 이건 카톡은 아니죠. 카톡은 아니고 제가 오늘 파일 정리할 일이 있어서 좀 보다가 우연찮게 되게 재미있는 제목의 글이 떠 있는 거예요. 제 파일에 있는 거죠. 뭘까 봤더니 글방에서 같이 글 쓰시는 작가님이 1년 전에, 불과 1년 전에 썼던 글이었어요. 저도 잊고 있었던 그분의 과거라고 해야 될까? 그때가 두 번째로 저랑 만나서 글 쓰셨던 때였어요. 자기에 대한 불신으로 아, 과연 내가 나를 바꿀 수 있을까? 나는 나를 바꾸고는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게 가능한지조차 모르겠어 라는 생각으로 일단 글쓰기를 시작하셨는데 불과 1년 만에 그분이 지금은 자기 확신으로 고정되어 있다라고 쓴 글. 이 대조적인 글을 보면서 저는 깨달은 게 사람이 진짜 이렇게 변하구나, 가능하구나 라는 거를 그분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신 자기 확신이 뭘까를 생각하면 저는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1년 동안 정말 개인적인 일이 있으셨을 때 빼고는 저와 계속 매주 매주 글 한 편을 통해서 만났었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본인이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그 성취감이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으로 자리 잡은 것 같고, 두 번째가 중요한데 글쓰기 전이랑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높아진 그분의 지적 수준인 것 같아요. 지적인 능력이라고 해야 될까? 그걸 어떻게 느끼냐면 저는 글로 느끼고 그분은 본인 스스로가 매 순간 느끼고 계세요. 저한테 항상 말씀해 주시는데 그 멘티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 이전에 1년 전이라고 할까요? 글을 쓰기 전 1년 전에 본인이 항상 이런 말을 좀 달고 사셨다고 했어요. 나는 왜 이렇게 멍청하지? 라고 하시면서 횡설수설 말하고 자기 스스로도 머릿속에 정리되지 않은 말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너 4차원 아니야? 라는 말까지 들어보셨다고 해요. 그리고 타인에게 이리 휘청 저리 휘청대던 상황, 그러면서 또 멘탈이 많이 무너지는 그런 무한 반복의 굴레였었다. 그런데 1년 동안 꾸준히 글쓰기를 통해서 지적 수준도 굉장히 좋아지고 높아지고 그 다음에 자기 확신, 아, 난 정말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 두 가지 자기 확신을 갖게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 흥나라흥 글방에서 어떻게 글쓰기를 가르쳤길래 그분이 그렇게 좋아졌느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은데 1년 동안 크게 제가 했던 작업은 세 가지였어요. 물론 글쓰기를 바탕으로 첫 번째는 멘티님하고 신뢰관계를 쌓기 위해서 작가님이 쓰고 싶으신 거 쓰시고 저는 작가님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작업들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하나가 저랑 수업하고 두 번째 만에 쓰신 글, 내가 나를 바꾸는 게 가능할까? 이 글이었고, 그런 식으로 조금 세션을 진행해 나가 작가님이 이제 좀 슬슬 올라오시면, 열이 올라오시면 두 번째로 했던 작업이 제가 질문을 드리는 거였어요. 작가님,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여기에 대해서 아마 그동안 단 한 번도 이런 질문을 못 받아봤을 거고 단 한 번도 이 질문에 대한 사유를 안 해보셨을 건데 이 글쓰기라는 작업을 통해서 해보세요. 라면서 작가님만의 논리를 채우는 작업을 했었어요. 그동안 우리가 뭘 물어보면 그냥 내 마음이야, 좋아, 그냥 감정적으로만 대답했는데 글을 쓸 때는 그게 안 되거든요. 논리적인 나만의 어떤 구조들이 필요해진다. 그때 논리가 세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질문하는 과정을 거쳤었고요. 세 번째는 뭐였냐면 최근에 시작한 건데 작가님이 이제 글쓰기는 조금 익숙해지셨는데 본인이 독서는 정말 안 된대요. 제가 독서 하세요. 작가님 독서 너무 좋습니다. 글 쓸 때도 도움 정말 많이 돼요. 하는데 작가님이 아는데 안 움직여지신대요. 그러니까 이분은 독서를 안 하셨던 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그러면 좋습니다 작가님, 쓰기 위해서 우리가 읽어봅시다 해서 독서 프로젝트를 마련했고, 그래서 최근에 하고 있는 게 읽은 것을 바탕으로 쓰는 시간. 이게 제가 생각하는 크게 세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약간의 틀에 바꿔가면서 매주 한 편씩 글쓰기 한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면 하나 또 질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다, 알겠다. 근데 그 사람이 글도 한 번도 안 써봤고 독서도 안 했던 사람이 12개월, 그러니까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떻게 꾸준히 할 수 있었는가, 그것도 궁금하다. 나는 좀 잘 포기가 된다 하시는 분을, 제가 생각했을 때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큰 거는 몰입이었어요. 몰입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면 몰입이 이런 거예요. 아주 쉬운 예로 저희 엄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 엄마가 저 어렸을 때 동네 아줌마들 모여가지고 3, 3, 5 화토놀이 하시잖아요. 고스톱이라고 해야 되나 화투라고 해야 되나 그거 하시면서 엄마가 굉장히 몰입한 순간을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 엄마가 그 아주머니들하고 이제 끝내고 저녁밥 만들어 가야 될 때 엄마가 일어설 때 아이고 허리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동안에는 제가 옆에서 지켜본 바로는 엄마가 한 번도 허리 아프다는 소리를 안 했었거든요. 그게 몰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인 줄도 모르고 내 고통도 모르고 허리 아픈 것도 모르고 뭔가에 푹 빠져있던 상태. 끝나고 나니까 내가 몰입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상태가 몰입인 것 같은데, 그분은 글쓰기를 통해서 그게 가능하셨었어요. 근데 물론 처음부터 가능하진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가능하진 않았고요. 글을 쓰시고 싶은 분 중에 몰입하는 사람 너무 부러워요. 저도 몰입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해지냐면 제가 그분을 비근한 예로 말씀드려 볼게요. 그분은 일단 처음엔 본인도 글도 안 써봤고 독서도 안 해봤고 뭔가 도파민에 많이 노출된 상태, 쇼츠 보고 유튜브 보고 릴스 보고 그 상태에서 글쓰기라는 몰입 과정이 쉽지가 않았는데 그냥 그분은 될 때까지 꾹 눌렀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엉덩이 붙이고 내가 어떻게든지 글을 완수만 한다는 그런 일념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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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쓰고 쓰고 그렇게 조금씩 시간이 더해지다 보니까 아, 이렇게 글을 쓰면 되는구나 라는 수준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면서 몰입이 되더라. 그게 핵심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다? 몰입이 되기 전까지는 작가님들이 스스로 어느 정도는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그냥 몰입이 되던 안 되던 글쓰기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 근데 그분은 그걸 잘 견디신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몰입이 돼서 자연스럽게 본인이 말하는 것처럼 무아지경, 정말 내가 내가 없어진 느낌이에요 하는 것. 몰입도 거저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어느 정도의 단계를 마련한 스테이지에 올라온 상태에서 몰입이 된다. 그리고 이건 팩트라서 하나만 딱 말할게요. 작가님이 몰입하실 수 있던 이유가 몰입 이전에 내가 어떻게든 글을 완성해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악다구니 다짐을 했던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안 써지고 몰입이 안 돼도 꾹 눌러가면서 썼던 이유는 뭐냐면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랬다고 해요. 이거는 자랑 같아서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그 멘티님 있죠. 자기 확신을 가지고 계신 분. 그분은 어떤 상황까지 올라왔냐면 저한테 이렇게 말해요. 작가님 더 어려운 거 주세요. 본인이 제가 어려운 과정, 특히 질문을 통해서 글 쓰시는 과정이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논리 체계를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 글쓰기였기 때문에. 근데 그걸 통해서 본인이 엄청나게 지적으로 성장하고 엄청나게 본인이 이렇게 똑똑해졌다 느끼고 계시기 때문에, 성장했다라고 느끼셨기 때문에 저한테 오히려 반대로 작가님 더 어려운 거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지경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바로 희열인가 싶은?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본인이 처음으로 생각이라는 걸 해본 것 같대요. 남일 같죠? 아니에요. 사실 현대인 대부분이 생각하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 등 매체를 일방적으로 받아들이고만 사는데요. 그러다 보면 나는 주체적으로 생각하는 힘은 잃어버리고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상황을 자연스럽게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멘티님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으로 생각이라는 걸 제대로 해본 것 같다라는 게 그래서 그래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하는 힘이 계속 커지고요. 내가 스스로 사고하고 결정할 수 있는 의지를 가진 존재라는 것까지 인식이 되면 세상을 향한 나만의 통제력이 생겨요. 그동안에 불쑥 올라오는 감정이나 상대방 언행에 반응하기 급급했던 존재라면 이제는 그걸 나의 사고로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거를 건 거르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일 수 있는 나만의 어떤 인지체계가 생겨버린다. 그래서 그분이 지금 그렇게 말해요. 본인이 자기가 이제 자기만의 지적인 어떤 수준이라고 할까, 능력이라고 할까, 사고하는 힘이 생기고 통제력도 생기고 단단해진 중심, 자기 확신까지 생기면서 하나의 예로 그분이 말을 이제 너무 잘하신대요. 그러니까 정리가 따다다닥 돼서 그걸 논리적으로 풀 수 있으니까 주변에서 이런 질문을 받으셨대요. 혹시 이전에 말하는 일 하지 않으셨냐고.
4차원 소리를 듣던 사람이 지금은 말 너무 잘한다 라는 소리를 듣게 된다. 그러면서 가장 재미있는 거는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과거에 내가 누구야? 내가 왜 그랬지? 그때 자기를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는 모습. 떨어져 나간 낡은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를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처음에 이분도 글을 쓰고 싶어서 저를 만나진 않았어요. 작가가 되고 싶어서도 책을 내고 싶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글쓰기가 좋다니까 독서도 안 해보고 글쓰기도 안 해보고 공부하 놓은 지도 정말 거의 10년이 넘었는데 그냥 지적 능력 높아준다니까 해봐야지 하고 가볍게 시작하셨던 케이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하셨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그 과정에서 글쓰기의 힘을 누리게 되었고 지금은 누구보다 사고하는 힘이 훨씬 좋아요. 적어도 이분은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자기 스스로만의 철학 체계를 계속 계속 쌓아 올리고 있다. 가장 큰 기대는 그분의 1년 뒤입니다. 1년이 지나면 또 2024년 10월에 걔 누구야? 나는 모르겠는데 이질적인 자신을 발견하게 되겠죠? 자신이 성장한 만큼. 1년 뒤에 또 그분의 글을 받아보고 제가 재미있는 결과들을 도출해내면 영상으로 작가님들께 알리는 걸로 하고, 자, 그래서 이 영상의 결론은 뭘까요? 흥나라흥 글방에서 손은경하고 같이 글 쓰자? <laughs> 좋은 결론이긴 합니다만 그거는 조금 그쵸, 크진 않아요. 결국 그거예요, 작가님들. 그냥 한번 해보세요. 그냥 글 한번 써보세요. 제가 다 밝히지는 못하지만 보통의 지금 글을 쓰시려는 분보다 지금 저의 멘티님은 상황이 훨씬 더 안 좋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 동안 어떻게든지 해내셨고 그 과정에서 몰입도 하게 되고 이제는 책을 써보고 싶다라는 의지까지 올라오고 지금 그분은 새로운 도약을 준비 중이시거든요. 평생의 소원이었다는 그 버킷리스트를 이루려고 엄청난 준비 중이시다. 그 과정에서 글쓰기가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할 거라는 것. 그분이 먼저 작가님들 대신해서 실험해 주셨으니 우리 오늘 안 쓰면 진짜 이거는 죄 짓는 거 아닐까?